자, 답 나왔습니까?
4번입니다.
오, 왜 4번이야?
뭔가 느낌이 그런.
아, 느낌이, 아, feel이 그렇게 왔어?
아,
자, 일단은 쌤이 이 주제 묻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모든 문제들이 보통은 이 답지부터 먼저 봐야 되겠죠. 자, 1번부터 5번까지 먼저 봅니다. 1번 Emotion as an essential factor in evolution. 감정이네요. 뭐뭐로서의 감정. 자, 뭐로서의 감정이야?
필수적인 요소.
오케이, 필수적인이라 그러면은 necessary, 그 다음에 또 vital 이런 거 있죠.
necessary.
그러니까 필수적인 요소로서의 감정이야.
아,
자, 어디에서? 이 습관이 안 돼 있네, 이게 지금.
아니 선생님 파악하면 되죠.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자, evolution의 뜻이 뭐야?
진화.
진화지. 진화에서 이 필수 요소로서의 어떤 감정인데 다시 풀어 쓰면 감정이 결국은 뭐의? 진화의 필수 요소다.
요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 썼나요?
네.
다 안 쓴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두 번째. Difficulties in cooperating with other people. 어려움들이야. In, I, N, G. 이게 뭐야? 뭐뭐 할 때, 또 뭐뭐 함에 있어서. 자, 그럼 뭐 할 때요? Other 플러스 무슨 명사?
복수명사.
복수명사. 자, 그러면 다른 사람들과 협동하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이야. 그 지금 1번하고 2번은 전혀 다른 내용이죠.
네.
자, 그 다음에 3번은 방법들이야. 자, 뭐뭐 할 방법들. 이때 to부정사는 무슨 용법이죠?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
오케이, 형용사적 용법으로서 뭐뭐 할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가까운 관계를 유지할 방법이야. 누구랑?
다른.
오, 여기 2번, 3번은 다른 사람과의 어떤 관계성을 좀 묻고 있네요. 그 다음에 4번은 필요성이야. 여기도 형용사적 용법이죠. 뭐뭐 할 필요성. 뭐 할 필요성?
그
사회적인
몇,
유대감.
유대감.
뭐를 위해서?
그 사람 생존.
인간의 생존을 위해서. 그러니까 인간이 살아남기 위해서 사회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 게 필요하다. 그 다음 5번은 영향입니다. 우리가 impact가 있고 뒤에 여기 on이 있지.
네.
그러면 influence, influence, 그 다음에 effect.
자, 요런 표현들이 있고 뒤에 만약에 on이 있다면 이때 on은 뭐뭐에 미치는 이런 뜻이 돼요. 자, 그래서 환경에 미치는 of 플러스 명사 묶어서 이렇게 꾸며주면 환경에 미치는 인간 진화의 영향. 자, 이거를 풀었으면 그럼 어떻게 돼요?
환경은 인간
인간의 진화가 뭐했다?
환경에 영향을 미친다?
오, 환경에 영향을 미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지금 조금은 그래도 관련성이 있는 것은 몇 번대, 몇 번인 거죠?
2, 3, 4?
2, 3, 4번 정도에서 좀 관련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요 정도에 우리가 조금 파악을 하고 그러면 본문을 좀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보면 답이 이렇게 유추가 되나요?
딱 첫 번째 줄.
첫 번째 줄 딱 나오나요? 한번 볼까요? Human beings are affected by a natural desire to form and maintain relationships. 욕 같다, 그쵸? Relationships <laughs> among the people who they want to be with. 자, 인간. 자, 문장 맨 앞에 혼자만 명사 주어잖아요?
네.
그리고 아까 influence, impact 이런 거 있었잖아요.
네.
자, 그 동사가 affect예요. 영향을 미치다. 그럼 반드시 목적어가 필요해. 목적어 없죠? 그래서 무슨 태가 됐어?
수동태.
오, 수동태가 돼서 해석도 그럼 영향을 미치다가 아니고 영향을 받아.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인간들이 영향을 받아요.
Human beings가 아, beings.
인간들이라는 뜻이 인간들. 빠진 것 없이 풀이합니다. 자, 인간들은 영향을 받습니다. 뭐뭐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요? 자연적 바램에 의해 영향을 받는데요. 뭐 하려는 바램이야? 자, 여기 뭐 하고 싶어 하는 바램입니까? To form and maintain relationships among the people. 뭐야? 사람들 사이에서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려는 자연스러운 바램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요. 어? 그러면 인간이 다른 사람하고 관계를 형성하는 거니까 이건 유대감과 좀 관련이 있다, 그쵸? 어?
네.
유대감과 관련이 있네요. 근데 어떤 사람인지는 뭐요? 그들이 가지고 they want to be with 어떤 사람들 사이에?
그들이 되고 싶어하는, 응?
일단 여기 with의 목적 없죠?
네.
목관대죠? 자, 그러면 이 선행사가 지금 누구야?
Relationship.
Relationship인가요?
아니요, people이요.
People이죠. 앞에 선행 사람, who는 사람이니까.
네.
그럼 이거 해석 어떻게 되는 거야? 사실은 지금 우리가 주제문 풀 때 이거 안 봐도 되긴 하거든.
오,
근데 너 해석이 안 될 것 같아, 너는. 이거 해석 어떻게 할 것 같아?
맞아요. 음,
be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나왔지.
네.
그럼 be동사의 뜻이 뭐야?
비동사 다음에 전치사요?
어.
뭐,
있다지. 우리가 있다 하고 이다가 있잖아요.
네.
일형식에 여기 전치사 제외한 요소가 나오면 요거는 뭐뭐에 있다라는 뜻이잖아. 그러면 그들이 함께 있기를 원하는 사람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들과 함께 있기를 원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관계. 그럼 관계성을 지금 묻는 거라고. 관계성. 그럼 이런 관점으로부터 그들이 hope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죠.
네.
희망합니다. 뭐 하기를 희망해요? 연결성을 맺기를. 누구랑? 다른 사람들이랑 연결성을 맺기를. 왜? 이 자연스러운 필요성을 채우기 위해서. 여기도 지금 계속 연결이란 말 나오지. 자, 관계라는 말 나오고. 그리고 여기 근데 the need. 자, 문장 맨 앞에 혼자만 명사 주어입니다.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왔어요. 자, 근데 지금 동사를 저렇게 보니까 base A on B 이렇게 나와 있죠.
네.
Base A on B의 뜻이 뭔데요?
A, B를 A, B.
A를 B에 근거하다 이런 표현이야.
음,
근데 이제 이 표현보다 이거 표현도 나오긴 하지만 이 표현으로 수동의 구문으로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수동태 동사로서 나오기도 하고 요거 없이 PP형으로 나온 구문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지. 그래서 요거는 뭐뭐에 근거하다, 기초하다 이런 의미예요. 자, 그래서 그 필요성은 대개 뭐에 근거해 있대요? 많은 감정, 행동, 결정, 삶 전체에 걸쳐서요. 그러니까 이 감정이란 말 때문에 아까 1번 같은 내용이 나오긴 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는 뭐 넘어가고. 자, 지금 여기 또 나오는 표현이 보면 여기 cooperation 이런 말 나오죠. 우리가 협동과 관련된 단어들이 계속 나오죠. 그리고 지금 이거 만약에 뭐뭐라면이라는 표현 같은 경우는 가정이라는 개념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정도까지만 봐도 반전의 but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여기 주제문이 다 담겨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유대감, 관계성, 협동 이런 단어가 들어가 있는 것을 답을 체크해야 되는데 아까 봤던 것처럼 2번, 3번, 4번의 협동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 근데 2번 같은 경우는 어렵다는 얘기는 아니죠.
네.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가까운 관계를 유지한 방법이 지금 여러 개 나왔어? 어떻게 하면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는지 방법이 나왔냐고 여러 개가.
음. 아니요.
안 나왔죠? 그러면 답이 몇 번일 가능성이 높아요?
4번일 가능성이 높다.
4번이 되죠. 그러니까 인간 생존이란 말은 아직 안 봤지만 지금 관계를 유지하는 사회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필요성이 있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네.
필요성, 필요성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지 않았니?
네.
근데 결정적으로 생존과 관련된 얘기가 밑에 나오긴 하죠. 어디 나와요?
음. 음.
자, 지금 여기 봐봐.
아, 저기 네.
인간들이 오랫동안 의존해 왔다. 뭐에? 협동에. of 플러스 명사 이렇게 꾸며주면 다른 사람들의 협동. 뭘 위해서? 여기 봐. 음식 공급, 그 다음에 보호, 포식자들로부터의 보호, 그 다음에 습득, 이런 것들이 다 뭐랑 관련되는 거야 이게? 이게 다 생존과 관련된 거죠.
음.
Survival. 이거랑 관련된 거지. 맞나요?
네.
체크하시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겠다?
4번이 되겠다.
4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체크하고 survival 썼나요?
네.
우리 현우는 안 썼거든요.
아, 지금 쓸라 했어요.
아, 지금 이미 끝나도 되네. 끝날 시간인데.
아, 끝났어요.
아니, 아니.
어, 끝내야겠다.
이분 얘가 필기를 다 하고 끝날 시간인데 지금 쓴다고 하니까 수업이 끝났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아, 끝내야겠다. 78분.
자, 그 다음에 3번 88페이지 3번 한번 볼까요?
308, 네?
88페이지 3번이요.
아, 네.
빈칸 문제입니다. 빈칸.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저기.
빈칸은 현우야.
네.
빈칸은 주제문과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네. 있지 있습니다.
당연하죠.
네.
왜요?
왜냐면 네.
문장들끼리는 당연히 주제가 몇 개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문장들끼리는 내용의 연관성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하나. 네.
그러니까 당연히 빈칸이 주제문과 관련이 있단 말이죠.
네.
이 문장 전체 주제문 안에는 키워드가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
네.
핵심어가. 그 주제문과 빗대어가지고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핵심적인 내용, 그거랑 빗대어가지고 빈칸들을 보통은 연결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음.
무엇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
음. 인간관계.
인간관계요? 또 인간관계 나오나요?
살짝.
한번 볼까요? 정답 몇 번?
대인관계. 잠시만요. 답은 음.
자, 원래는 다 풀려있는 문제긴 한데 오늘 연우가 정답!
정답은 <laughs>
정답은!
느낌상 아닌 것 같고 잠시만요.
이미 끝났어야 되는 거예요? 한참 지났는데 위에서 딱 보면 딱 답이 나와야 되는데 딱 보면 몇 번이야?
딱 보면 이제 딱 정 3번? 같은 1번 예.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it이 나온다면 이게 그것이라는 대명사일까요? 이렇게 형용사도 있고 that절도 있는데
아니요, 아니요. 저것은 이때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그렇죠. 이건 가짜 주어입니다. 이렇게 형용사가 있으면 가주어고 이게 진주어입니다. 그리고 every는 모든 사람이란 뜻이지만 얘는 항상 무슨 시제?
단수 취급.
항상 단수 취급. 그래서 has가 나왔단 말이에요. 사실이야. 뭐가 사실이야? 모든 사람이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사실이야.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다 사연이 있어. 뭐 이런 얘기 같은데요.
음.
Every person. 자, 이게 문장 맨 앞에 혼자 난 명사죠. 그럼 주어가 됐어.
네.
그리고 여기 단수 취급하니까 people 아닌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요?
동사.
근데 동사 나왔나요?
아니요.
또 주어 동사 나왔는데?
네.
그러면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여기 뒤에 있단 말이에요. 동사 앞에까지 가로 묶어서 이렇게 꾸며줍니다.
꾸며줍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 뭐가 생략됐다 그랬나요?
That.
무슨 that인가요?
아니, 주관대요.
목관대죠. 주어가 여기 있는데요.
그렇네요.
여기 it에 대한 목적이 없죠?
그럼, 네.
접속사가 하나 필요하죠?
네.
그래서 접속사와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나와야 되고, 그럼 whom을 쓸 수는 있나?
가능합니다.
Every가 있기 때문에 all, no, every 이런 것들은 that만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뭐 모든 사람은 여기 has 가지고 있어. 다 사연이 있어. 이야기가 있어. 자, 지금 우리가 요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잖아요.
네.
근데 여기 막 콤마가 나왔어. 그럼 콤마 콤마 그러면 어떤 면에서는, 어떤 방식에서는 이거 이게 동사 원형인 거거든.
음. 음.
And 동사 원형 이렇게 된 거고요. While도 뒤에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여기 접속사가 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 끝까지가 앞에 있는 스토리를 꾸며주죠. 그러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that 이하의 이야기를 갖고 있어요. 어떤 이야기? 어떤 면에서 알려줄 수 있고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이야기가 있대. 뭐 하는 동안에? 우리가 우리 자신의 삶을 살고 있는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한테, 그 이야기가 우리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있다라는 얘기. 사람들마다. 우리 자신의 삶을 사는 동안에 우리에게 알려주고 우리를 도와줄 이야기가 있대요. 다 배울 점이 있다는 얘기네, 사람들마다. 그러면 지금 계속 여기까지 나오는 단어 중에 <clears throat> 핵심어가 뭔 것 같아요? 핵심어는! 아니, 여기서 좀 핵심어가 뭐야?
사람,
Oh my god.
삶,
물론 사람도 있긴 하지만 스토리잖아.
스토리. 그쵸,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사람들마다 스토리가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자, 그래서 we have to accept this truth. 우리는 뭐뭐 해야 한다지. 이 사람의 필자의 생각을 담고 있는 거죠.
네.
자기 의견을 담고 있는 거잖아요. 받아들여야 돼. 이 진실을 받아들여야 돼. 지금 앞문장이니까 앞문장. 이 진실을 받아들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사 원형. To 시작해야 돼. 뭐 하기를? 다른 사람들을 보기를 시작해야 돼. 뭐뭐로써 보다. 다른 사람들을 뭐로써 보기를 시작해야 되느냐 이겁니다.
이것까지만 가지고 답을 맞출 수 있나? 한번 볼까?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서 가진 정보는, 여기까지 가진 정보는 뭐야?
스토리.
모든 사람이 스토리를 갖고 있어.
스토리를 갖고 있다.
그러면 우리한테 정보도 주고 또 뭐 한다 그랬어요? 도움도 준다 그랬지. 자, 그러면 이렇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사람들을 뭐로서 봐야 될 거냐? 답이 나올까? 자, rival인가요?
아니요.
아, 이건 절대 아니죠. Reliable guidelines for conformity. 자, 믿을 만한 안내 지침들이라는 뜻이거든요. 순응을 위해서 순응, 따르는 것.
아, 어, 어.
따르기 위한. 좀 어때요?
아니요.
그 다음에 주의 깊은 청취자들인가요? 삶의 of 플러스 명사. 우리의 삶의 이야기에 대한 주의 깊은 청취자들로서 그들을 본다. 누구 얘기를 듣는다는 얘기야?
이제 자,
그 사람들의 이야기 아니면 우리 이야기?
우리 이야기.
우리 이야기를 듣는 거네, 그죠?
네.
자, 어쨌든 뭐 듣는 얘기 이야기 나오니까 일단은 약간 세모.
세모.
멤버들. of 플러스 명사. 똑같은 관심 그룹. 똑같은 관심 그룹의 멤버들 얘기인가요?
아니요.
관심 분야가 똑같은 사람들 멤버? 아니면 잠재적인 원천인가요? of 플러스 명사. 가치 있는 정보의 잠재적인 원천. 이건가요?
아니.
어떤 것 같아요?
음. 왠지 3번 아니면 5번인데요.
좀 그러긴 하죠.
네.
근데 지금
어머니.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삶의 이야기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잘 집중해서 들어주는 청취자다.
좀 이상합니다.
이게 아니고 주체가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5번인 것 같아요. 음.
오히려 5번이 조금 쏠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정보도 주고 도움도 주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가치 있는 정보의 잠재적인 원천이 될 수 있다.
음.
가 될 가능성이 문제 분석을 통해서 높은데 그래도 나는 확신이 좀 없다. 라고 하면 조금만 더 봐야죠, 그러면. 자, 그래서 뒤를 보니까 그 결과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네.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오픈할 수 있어요. 누구한테? 새로운 가능성에. 어디에서의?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꾸며주면은 우리 삶에서의 새로운 가능성에 우리 자신을 오픈해. 실제로 사람들은요. 자, 여기 문장 맨 앞에 혼자 나온 명사, 주어, 사람, who, 동사, 주격 관계대명사죠. 어디까지 가로 묶어야 돼요?
동사 앞에 까지.
동사 앞에. 그럼 요게 동사가 되잖아.
네.
자, 물론 이게 probably가 앞쪽에 연결될 수 있고 뒤로 연결될 수도 있거든요.
어.
자, 그래서 보면 어떤 사람들이 be different from 어떻게 돼?
어, 다, 뭐, 뭐뭐
자, 여기까지 연결해야겠다.
아,
가장 다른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가장 다른 사람들이 아마도 가장 뭐한 우리를 가르쳐줄 가장 좋은 뭐를 갖고 있다. 가장 많은 걸 갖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가장 많은 것. 그러니까 우리랑 다른 사람이 나한테 가장 많은 걸 가르쳐 줄 수 있대.
음.
그러니까 결국 계속해서 뭐가 나오는 거야? 정보를 준다 이런 얘기 나오죠.
정보원.
그럼 결국은 Valuable 뭘로 봐야 돼요?
네. 5번이다.
Information, 가치 있는 정보를 주는 원천이다. 자, 13페이지 부분은 넘어가고 90페이지.
3?
아, 여기서.
시간이 너무 애매한데.
일단은 그러면 일단 질문 하나 정도 던지고요. 다음 시간은 91페이지. 91페이지 문제 넘겨보세요. 91페이지부터 95페이지까지. 91에서 95페이지하고 너네 해석 숙제를 안 내니까 해석이 안 늘어.
아,
91에서 95 보고 하고 그 다음 해석 숙제 나가겠습니다.
아.